안녕하세요. 드림북의 주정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동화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마음의 집이라는 동화책인데요. 책장을 펼치고 넘길 때마다 그 효과를 이용해서 그림이 살아 움직이도록 그렸다고 합니다. 책장을 천천히 넘기면서 그림을 보면 더 좋다고 하는데요. 누구에게나 있는 우리의 마음속으로 오늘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. 누구에게나 마음이 있어. 구석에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, 밥을 혼자 먹는 아빠에게도 마음이 있어. 그런데 마음은 잘 알 수가 없어. 어느 날 시계를 보면 기쁘다가도 또 어느 날 시계를 보면 화가 나. 내 마음은 나도 모르지. 도대체 마음은 무엇일까? 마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과 같아. 마음의 집은 모양도 크기도 다 달라. 100사람이면 100개의 집이 생기지. 마음의 집에는 방도 있어. 어떤 방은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어떤 방은 좁아서 겨우 자기만 들어갈 수 있지. 그런데 마음의 집은 가끔 주인이 바뀌곤 한단다. 어떤 날은 불안이, 또 어떤 날은 초조가, 어떤 날은 걱정이 내 마음의 집을 다스리지. 내 마음의 집이 잘 보이지 않을 때, 마음의 방에 혼자 있을 때, 창밖으로 비가 올 때라도 걱정하지 마. 이 세상에는 다른 마음들이 아주 많거든. 그 마음들이 내 마음을 도와줄 거야. 언제나 너를 도와줄 거야. 이 책에서는 스스로 자기 마음을 다독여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걱정할 필요 없다. 이 세상에는 다른 마음들이 아주 많고 그 마음들이 내 마음에 손을 내밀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. 마음의 속성에 대해서 또 함께함에 대해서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 10월 드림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